내가 잊은 것을 주가 기억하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두 개의 산상수훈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5장, 6장, 7장 이게 산상수훈이고, 두 번째 산상수훈은 그 24장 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하는 또 마지막 설교가 나옵니다. 그래서 24장과 25장 이 작은 종말론을 제2의 산상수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산상수훈의 메시지는 뭐예요? 이 땅이죠. 이 땅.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산상수훈은 이 땅에서 사는 모습들을 쭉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산상수훈은 내용이 영원입니다. 이 땅의 영원. 그러니까 어떻게 종말을 맞이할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첫 번째 설교와 마지막 설교에서 이 땅에서 사는 방법, 영원을 준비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산상수훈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모습으로 세 가지 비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 비유. 이건 다 무슨 얘기냐? 종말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끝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우리 개인적으로 볼 때는 죽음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천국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마지막에 대한 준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들어야 됩니다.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열처녀 비유인데 핵심은 뭐죠? 열처녀가 있었는데 미련한 처녀가 있었고 슬기로운 처녀가 있었다. 근데 뭘 준비하라는 거예요? 등과 기름 준비하라 그런 거죠. 근데 5절을 보니까 참 특이한 내용이 나오죠. 슬기로우나 미련하나 자기는 다 잤어요. 졸며 잤다고. 이 공통점이죠. 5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은혜가 되죠. 예. 누구나 다 잡니다. 졸고 그럽니다. 그래서 존다고 너무 자기심 갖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제자들도 졸았고 엘리야도 지쳐서 쓰러져 가지고 죽기를 구하고 그 좋은 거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졸고 자는 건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차이점은 딱 하나죠. 준비하고 잤냐, 준비 안 하고 잤냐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준비 잘하면 자도 되니까 준비하고 주무십시오. 준비하고. 우리 보통 이렇게 병상에 있는 분들 얘기를 하잖아요. 이 옆에서 보면은 그러죠. 막판에 회개하고 막판에 기도하고 막판에 영접하고 그러면 된다고. 병 들어 보셨어요? 병든 사람 옆에 가보셨어요? 그것도 제정신이 있을 때나 고백이 나오고 신앙도 이렇게 붙들고 그러는 거지. 마직 가면 정신도 없어요. 그리고 기도할 힘도 없고. 저도 병원에 입원해 보니까 기도할 힘도 없어요. 그냥 주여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주여, 주여. 그리고 나오는 게 주기도문 정도. 저 목사거든요. 근데도 이게 체력이 안 되니까 나오지도 않아요. 정신이 혼미해지고. 그러니까 기도는 미리미리 하는 거예요. 그죠? 신앙 고백도 미리미리 하고. 그래서 언제 해야 되죠? 늘, 늘 해야 돼. 늘. 지금 당장. 오늘 저녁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뭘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보니까 등과 기름 그랬는데 요약적으로만 할게요. 등 그러면은 시편 119편 105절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맨날 그냥 내 길의 빛입니다. 그래서 등이 뭐예요? 말씀이죠. 그러니까 말씀 준비하라, 이게 등이고, 기름은 뭐겠어요? 뭐 맨날 나오는 성령이죠. 그래서 제사장 세울 때도 출애굽기 29장 7절 보니까 관유를 가져다가 기름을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붓고, 신약에서는 뭐 성령 충만 이렇게 묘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때 슬기로운 처녀같이 되려면 뭘 준비해야 돼요? 등과 기름, 말씀으로 준비하고 성령으로 준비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말씀으로 준비한다는 게 뭐예요? 우리 맨날 생각과 판단 이런 것들이 엉뚱하게 세상적인 거 따라가지 말고 말씀을 열심히 들어야 되죠. 여러분 이제 새벽같이 이렇게 말씀 열심히 듣고 그 말씀이 듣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지배하고 내 판단을 지배하고 내 행동을 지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따라 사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이 말씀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엉뚱한 죄 짓는 생각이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판단할 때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할 때 말씀 따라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말씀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 순간마다. 그리고 또 하나 성령이 뭐죠? 성령 충만함. 에베소서 5장 18절 보니까 그 반대가 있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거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인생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성령이 나를 지배하는 인생이 된다. 뭐 그런 거죠. 하나님 말씀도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제대로 이해 못합니다. 그러니까 읽어도 잠깐 졸리고 뭔 소리인지도 모르고 그런 게 있죠. 여러분 성소 기억나십니까? 성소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잖아요. 지성소, 성소 있는데 밑에 쪽이 뭐예요? 밑에 쪽이 금촛대가 있고 위쪽이 뭐예요? 떡상이 있고, 그리고 지성소 들어가는 그 입구 쪽에 뭐예요? 향단이 있죠. 근데 그게 천으로 뭐 네 겹씩 이렇게 겹치게 했기 때문에 엄청 깜깜합니다. 성소에 깜깜해요. 근데 금촛대에 빛을 비춰야만 떡상이 보이는 거죠. 떡을 어떻게 먹습니까? 빛이 있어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성경을 번역하거나 성경을 뭐 주석하거나 이럴 때 너무 학자적인 입장을 가지고 분석한 것들 보면 다 하나님 없다 그러고 이상해요. 신앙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번역을 해야 되고 누가 설교를 해야 되느냐? 성령의 사람이 해야 된다고요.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자꾸만 학자적인 느낌이 든다 그러면은 별로 좋은 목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성령에 붙들림 받은 사람, 그러면 진짜 말씀을 제대로 비춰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없으면은 맹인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빛을 가지고 말씀을 봐야 제대로 해석도 되고 그 말씀이 내 길을 인도하는 빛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간단히 요약하면 뭐예요? 그 지혜로운 처녀의 특징이 뭐냐? 말씀을 항상 듣고 준비해서 생각을 지배하고 판단을 지배하고 행동을 지배하게 만들라. 그리고 졸고 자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근데 그 말씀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된다. 이 성령 충만함도 이런 거죠. 이게 충만하면 그러니까 뭘 채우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깨진 존재 아닙니까? 깨진 항아리예요. 그래 깨졌으니까 이렇게 뭐 본드 같은 걸로 뭐 메우고 메우고 해도 자꾸만 새죠. 새는 밑빠진 독이라고. 밑빠진 독에 뭐 충만해야 되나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자꾸만 채우라 그런 것보다는 안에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 성령 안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깨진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뭐죠? 물속에 집어 던져버리면 되죠.
물속에 있으면 깨진 항아리든 뭐 온전한 항아리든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깨진 존재다. 나는 부족한 존재다. 그럼 어떻게 살면 되죠? 성령 안에 잠겨 살면 돼요. 그죠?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 살면 돼요. 은혜의 강물에 들어가 살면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예수 안에 푹 잠겨. 그래서 예수 안에 살라 그러잖아요. 주와 함께. 성령 안에 살라 그러잖아요. 오늘 핵심은 이겁니다. 지혜로운 처녀의 특징이 뭐냐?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데 등과 기름, 말씀으로 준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여러분들 개인적인 종말이라든지 시대의 종말이라든지 준비할 때는 말씀으로 준비되어 있느냐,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되어 있느냐, 이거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지혜로운 거고 아니면은 미련한 자다. 우리 모두 다 지혜로운 처녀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게 달란트 비유잖아요. 마지막 때 성도의 자세가 되는 건데, 달란트 그러면 34kg거든요. 금 34kg. 오늘 아침 시세를 봤습니다. 골드바 1kg 8,400만 원이더라고. 그러니까 34를 곱하면 얼마죠? 28억 5,600만 원. 그러니까 대충 30억으로 보면 돼요. 한 달란트 그러면 지금 우리 한국 가치로 한 30억 정도. 그러니까 5달란트 맡겼다 그러면 150억을 맡긴 거고, 2달란트 그러면 60억을 맡긴 거고, 한 달란트 적은 돈이 아니죠. 30억을 맡겼다. 근데 이거를 많은 순간에 우리 재능하고 은사로 생각해요. 그래서 영어로도 탤런트 그러잖아요. 탤런트, 은사, 뭐 탤런트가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너무 그렇게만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있잖아요. 맥락을 보면은 이게 돈이라든지 뭐 은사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여기서 달란트는 복음이에요. 복음. 내게 각자에게 맡겨주신 복음이에요. 복음 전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각자 다르다라는 건 무슨 뜻이죠? 우리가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하죠. 왜 다섯, 둘, 하나씩 이게 다르게 주느냐? 근데 이건 차별이 아니라 구별이죠. 에베소서 4장 11절 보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은사가 다르죠. 어떤 사람은 사도로 부르고 선지자로 부르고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고 목사와 교사로 부르고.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전하는 사람들은 많이 전할 거 아니에요. 뭐 그렇다고 그게 잘난 것도 아니에요. 그게 위치가 다를 뿐이에요. 은사가 다를 뿐이에요. 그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또 복음 증거하면 개인이 또 너무 많은 사람을 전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맡은 거에 대해서 복음 전도를 충성스럽게 잘해야 되는 것들이 필요하다. 저는 이게 차별이 아니라 구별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 민수기 7장 6절부터 9절까지 보면은 레위 자손 가운데 그 아들이 셋이가 게르손, 므라리, 고핫 이렇게 세 아들이 있거든요. 그 자손들이 있는데 므라리, 특별히 게르손 자손은 이렇게 성막을 옮길 때 천으로 된 거 있죠. 이렇게 천막 천으로 옮기는 자예요. 그리고 므라리는 이게 기둥, 폴대라 그러죠. 이게 무겁죠. 이렇게 쇠로 되니까 무겁잖아요. 그죠? 놋으로 만든 거니까 무겁죠. 무거운 거 좀 나르는 사람. 그리고 고핫 자손은 언약궤를 메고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민수기 7장 6절부터 9절까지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즘식으로 하면 트럭이죠. 트럭. 이게 수레 하나가 있으면은 소 두 마리가 수레 하나를 끄는가 봐요. 그래서 게르손에게는 수레 둘과 소 몇 마리겠어요? 네 마리.
그러니까 수레 둘과 소 4마리니까 트럭 2대를 준 거예요. 이유가 뭐죠? 천막 이렇게 가벼운 거 움직이는 거니까. 반면에 므라리는 무지 무거운 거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수레 넷과 소 몇 마리겠어요? 8마리. 그래서 트럭 4대를 줬어. 근데 고핫은 어깨에 메고 다니니까 트럭 한 대도 안 줬어요. 그럼 이게 차별이에요? 오히려 반대일 수 있죠. 므라리, 내가 므라리라 그러면 좀 이렇게 원망이 나올 것 같은데 나는 맨날 이렇게 무거운 거만 들고 다녀요. 힘들어 죽겠는데. 그죠? 그러니까 더 받은 게 아니죠. 이렇게 자기가 할 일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트럭을 2대 주기도 하고 4대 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고 막대기 주기도 하고 막대기를 꿰고 들고 다니라고. 그러니까 이건 차별이 아니라 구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것들이 있어요. 여기 달란트는요, 복음 전파라는 거예요. 복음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열심히 복음 장사가 뭐냐면 복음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앞에 거하고 연결된다 그러면 뭐죠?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할 때 말씀으로 준비하고 성령 충만으로 준비하고, 그리고 뭘 해야 돼요? 복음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 그게 달란트 비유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16절부터 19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을 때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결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뭐 내가 제대로 살고 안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결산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복음 전도에 대한 결산의 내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게 맡겨준 양들이 있잖아요. 내가 복음 전도하라고 맡겨준 사람들, 뭐 가까이 있는 가족일 수 있고, 뭐 이렇게 동료들일 수 있고, 친구들일 수 있고, 내가 접하는 사람들이 내가 복음 전도하라고 맡겨준 사람들이거든요. 여기서 보면 뭐 전부 다 뭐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모르는데 맨날 입 다물고 있고 나 혼자만 잘 믿으면 돼 뭐 이런다 그러면 이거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그러니까 교회의 사명, 성도의 사명은 달란트, 이게 복음 전도를, 복음을 우리가 맡겨주셨어요. 복음은 맡겨줬다는 건 나 혼자 꿍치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전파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전염병 시대 아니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뭐라 그랬어요? 저거 전염병이라고. 더둘라 그랬죠. 전염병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염시키는 자들이라고요. 그죠? 내 주변이 하나도 전염이 안 됐다 그러면 뭐죠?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그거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 간단히 얘기하면, 야 그거 27절 읽겠습니다. 27절 시작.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이자라도 받게 한다. 이게 무슨 뜻이죠? 내가 하기 싫으면 맡기기라도 하면 될 거 아니야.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 있죠. 내가 복음전도 못한다 그러면, 그래 백보 양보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걸 복음을 맡겨줬는데 못한다 그러면 그 딴 사람한테 맡겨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하청줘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안 하면 문제가 되죠. 심지어 어떤 이 한 달란트자가 땅에 묻었다는 건 뭐냐면, 사람은 그래요. 자기가 안 하면은 이게 약간 죄책감이 있잖아. 자기가 안 하면은. 그러니까 딴 사람들까지 동조자를 모으는 거예요. 그 사람도 못하게.
그래서 우리 7화가 나오죠. 23장에. 천국문에 자기가 천국 가지도 않고 천국문 가로막고 못 들어가게 하는 자라고. 두 번째 화가 뭐예요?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지옥 가게 만드는 자라고. 이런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제발 뭐 이렇게 선동해가지고 못된 짓 하지 마십시오. 그 지옥 백성 된다고요. 그런 바보짓 하지 말라고. 그 자기도 못하면 그냥 내가 못했다 거기서 머무르면 소망이 있어요. 근데 남까지도 못하게 만들면 안 된다. 그런 얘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땅에 묻었다 뭐 그런 얘기죠. 맡기기라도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항상 그 당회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뭐 이전 교회도 그렇고 지금 교회도 그렇고, 그 뭐 이렇게 교회 이렇게 결정을 내리잖아요. 그러면 장로님들은 이런 부담이 있는 것 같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결의를 해. 내가 할 수 없는 건 결의를 안 하고. 그러니까 자기 기준을 갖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으면 합시다 그러면서 막 앞장서서 하려고 그러고, 자기가 못하는 거는 반대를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반대를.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그거예요. 아니 당연히 결의만 해주는 거라고. 결의는 뭐냐면 할 수 있도록 길 열어주는 거라고. 아, 누가 뭐 본인이 하라나? 하라고 결의만 해주면 할 사람 나오거든요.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 나와요. 할 사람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요, 이렇게 태클 거는 사람이 없어야 돼요. 그죠? 자기가 안 하고 싫으면 말고, 하는 사람 왜 잠깐만 뒷다리 잡냐고, 태클 거냐고. 그게 넘어지게 하는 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방해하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누가 열심히 할 때 그냥 하라 그러고. 근데 우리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망해도 같이 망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물귀신 작전. 너만 가냐? 나도 가자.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요. 마귀가 지옥 백성이잖아요. 같이 지옥 데려가려고. 그런 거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달란트 비유는 이거예요. 달란트는 복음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맡겨주셨다. 열심히 장사해서, 열심히 전파해서, 열심히 전도해서 남기는 종 되십시오. 가장 영광스러운 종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내용이 양과 염소 내용인데, 예수님이 마지막 심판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31절부터 33절까지 이거 내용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양은 의인을 얘기하고 염소는 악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인, 양이 되는 길이 뭐예요? 의인 되는 길이 뭐냐 하면은 여기 핵심이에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거, 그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가 이퀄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매일 만나야 되는데 예수님 매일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지극히 작은 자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주변을 보면 지극히 작은 자들이 있죠. 누굴까요? 약한 자, 이렇게 호소할 힘도 없는 사람, 그리고 뭘 해줘도 이익이 안 나는 사람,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 그늘 속에 있는 사람. 그러게 지극히 작은 자겠죠. 교회 같으면 뭐 여러분들 적용하죠. 제 자신의 적용을 놓고 본다 그러면 큰 자가 누구겠어요?
저 뭐 그런 목사는 아니라고 믿어주시기 바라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교회 하다 보면은 뭐 돈도 좀 많은 사람, 뭐 권력도 좀 있는 사람, 또 그리고 뭐 젊고 건강한 사람, 또 그리고 뭐 못생긴 사람보다 잘생긴 남자 이렇게 낫잖아요. 어디 싸먹기도. 안 그런가? 그렇죠. 예. 그리고 머리 벗겨진 사람보다 머리카락도 좀 무성이 있고 이런 사람이 좀 낫잖아요. 이런 게 지극히 큰 자겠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지극히 큰 자 쪽으로 자꾸만 간다고. 그걸 자랑하고. 근데 돌아보면은 자기를 중심으로 해. 내 주변에 자기 문제조차도 호소할 길이 없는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지극히 작은 자예요. 그리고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아. 그게 지극히 작은 자라고. 그리고 뭘 해줘도 뭐 감사하단 말도 돌아오지 못할 사람이야. 심지어 그런 사람이야. 감사도 표현하지 못하는 좀 이렇게 좀 부족하고 모자른 사람이야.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뭐라고 설명하겠어요, 그죠? 그런 사람은 인간적으로 싫잖아요. 그게 지극히 작은 자라고. 거기에 마음 둬야 돼요. 저는 교회가 제대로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꾸만 큰 자 되기 위해서 발버둥 쳐요. 뭐 큰 인물 되게 해달라. 큰 인물이 된 게 아니라 큰일 낼 놈이 된다고 그거 되게. 그죠? 그리고 또 뭐죠? 영향력을 갖추게 해달라고. 뭐 이렇게 영향력이 중요합니까? 우리 각자에게 지금 말씀을 들어야 돼요. 작은 자가 예수님이에요. 지극히 작은 자. 오늘도 예수님 만나십시오. 그 사람이 우리가 목양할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 사람들이 자기를 드러내지도 않아요. 부끄러워서 숨어 있고. 그러니까 찾아가야 돼요. 몰랐다. 아, 부자와 나사로 보시죠. 뭐 부자도 뭐 몰랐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옥 가잖아요. 내 주변에 있는 것을 돌아봐야죠. 부자에게서 지극히 작은 자는 누구에겠어요? 개가 헌데를 핥고 있는 나사로겠죠. 나사로. 그 예수님 외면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목양 대상은 지극히 작은 자다. 그래서 의인은요, 지극히 작은 자를 돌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영접한 사람이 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악인의 특징은 뭐죠? 그러니까 의인의 특징 좀 더 얘기하면, 의인은 자기가 하고 난 다음에도 모른다 그래요. 모른다고. 내가 언제 그런 거 했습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왜 모를까요? 의인은 무의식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무의식적으로 했죠? 내가 언제 뭐 주님 뭐 헐벗을 때 옷 입혔고 병들어서 돌봤고 옥에 들어갔을 때 뭐 돌봤습니까? 이런 거 안 했대요. 나 그런 적 없다고. 왜냐하면 무의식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로 살지 않고 예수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니래요. 그냥 예수님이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한 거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도 안 나고. 또 하나 뭐 은혜로 한 거죠. 공로로 한 건 다 기억이 나는데 내가 은혜에 감격해서 한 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지 않아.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그 은혜로 하잖아요. 뭐 자녀에게 해준 거 뭐 기억나나? 근데 자녀들은 부모에게 해준 거 기억나죠? 저도 우리 아버지한테 뭐 해준 거 다 기억나. 근데 우리 아버지도 다 기억하더라고. 하여튼 우리 이상한 부자지가 있는데 서로 다 기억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 은혜로 한 거 기억이 안 나야 된다고. 기억이 안 나는 거. 그래서 오늘 제목과 같이 내가 다 잊어버린 거 예수님은 기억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나는 건 공로입니다. 기억나지 않고 예수님이 다 기억나, 잊어버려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잠깐만 적어놓을 필요도 없어. 뭐 해놓은 거 내가 너한테 뭐 해줬다 뭐 해줬다 그거 잊어버려야 돼. 다 찢어버리십시오. 예수님은 다 기억하고 계셔. 왜? 나로 살지 아니하고 예수로 살기 때문에. 그게 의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악인의 삶은 어떻죠? 맨날 내가 했다. 에고가 강조되어 있어요. 우리가 언제 그랬냐고, 내가 언제 그랬냐고 자꾸 자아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악인이 뭐예요? 내가 죽지 않은 게 악이에요. 그죠? Not I but Christ. 내가 죽지 않은 게 악이라고. 악. 그러니까 내 의지로 한 것이니까 잠깐 드러내게 돼 있고 다 기억나죠. 뭐 했던 게 다 기억나. 그러면 그거 악인이라고요. 그죠? 그게 좋은 게 아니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마지막 얘기에서 나오는 얘기는 그거예요. 두 가지. 지극히 작은 자가 예수님이다. 예수님 날마다 만나라. 그리고 주님이 하시게 하라. 그럼 기억 안 나요. 은혜로 하라. 그럼 기억 안 난다고. 그러니까 요약하면 뭐예요? 예수님 만나서 은혜로 사는 삶을 살라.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요약하면 이거예요. 마지막 때 어떻게 살아야 되겠죠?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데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하고 살아라. 그리고 그 힘 가지고 뭘 해야 돼요? 복음 전도하는 일에 집중하고 살아야 된다. 그게 달란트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대상을 가지고 살아야 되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초점을 맞추라는 거예요. 큰 인물 자꾸 찾아다니지 말고. 그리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으로 살기 때문에 기억나지 않아요. 그래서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예수로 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게 하라. 그래서 교회에도 뭘 할 때 사람 이름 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교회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다 예수님이 하게 됐다 그러면 사람은 기억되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 기억하시고. 그러면 교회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집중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팬데믹이라고 여러분 물러서 있지 말고 이제부터 열심히 일합시다. 우리 이제 가을부터 열심히, 가을 됐는데 열심히 일해서 열매 거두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왕성하게 이 조건에 맞는 일을 가지고 일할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인정받고 양과 같이 주님의 인정과 면류관 받는 우리 거룩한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마라나타 찬양하겠습니다.